자, 개념 익힘 일 번. <clears throat> 합을 구해보자 라 그랬어. 자, 일단 n번째 항부터 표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총 n개의 합을 또 나타내야지.
영?
n번째 항이란 일부터 n까지의 합분의 일이래.
n의 n 플러스 일분의 이.
분모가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이란 뜻이죠. 그래서 n의 n 더하기 일분의 이라는 것이 일반항이 됐다는 뜻인 거야.
이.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거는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k의 k 더하기 일분의 이부터 처리를 하자. 그 다음 n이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값을 찾아주면 된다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이 녀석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 곱하기 부분분수 k분의 일 빼기 k 더하기 일분의 일꼴로 표현해주면 된다는 뜻이겠죠. 그럼 이라는 것은 냅두고 이 녀석 잘 보시면은 바로바로 바로 없어지겠지. 즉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간다 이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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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겠지?
일,
근데 n이 점점 어떻게 가요?
영에 가까워.
무한대로 갈 거니까 이 값이 영으로 간다는 뜻이 됩니다. 남는 거는 일밖에 없다는 뜻이야. 두 배 빼먹지 말고. 그래서 이로 수렴하는 상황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요거 n번째 항부터 찾아볼까요?
어, n의 제곱
이 엔이라는 것에 제곱 빼기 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지. 맞나요? 그러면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써보자. 당연히 인수분해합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음,
부분분수. 네.
맞나요? 이제 부분분수를 쓰겠지?
이분의 일에
이거 좀 지우고. <clears throat> 빼면 이분의 일 앞에 쓸게.
이분의 일.
이엔 빼기 일분의 일 빼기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 됐나? <clears throat> 그럼 일 넣어볼까?
일, 일 마이너스
일 빼기 삼분의 일, 이 넣으면
일 빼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빼기 사, 오분의 일,
삼,
삼 넣으면
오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
오, 칠,
바로바로 없어진다 이 말이죠. 제일 끝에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이 갈 건데 n은 어차피 무한대로 갈 거니까
일만
영,
영으로 수렴합니다. 남는 것은 일밖에 없다는 뜻이죠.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먹지 말고 이분의 일로 수렴하겠네요. 자, 마플 개념 익힘 이 번 급수의 활용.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저 녀석을 x 빼기 이엔으로 나눈 나머지를 생각하자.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을 x 빼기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나눴대 몫이 있을 것이고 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상수밖에 안 된다는 거죠.
나머지 R
그럼 여기서 이놈이 영이 되게 하는 x값만 선택하면 우리가 나머지를 바로 알 수 있다. 즉 <clears throat> x의 제곱 빼기 일이라는 것을 x 빼기 이엔으로 나눴대 몫이 x에 관한 식이 있을 겁니다.
이 엔
나머지 r.
R
r이라는 것을 에이엔으로 하겠대. 그래서 a의 n이란 사 엔 제곱 빼기 일이 될 수밖에 없다.
사 엔 제곱 마이너스
이런 뜻인 거죠. 그럼 앞에 했던 거다. 그죠?
음,
이엔 빼기 일, 이엔 더하기 일이 되더라. 따라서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라고 바로 쓸게요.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이분의 일
이. 그래서 분자에 십이가 있으니까 육에 이엔 빼기 일분의 일 빼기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뜻이 되겠지요. 따라서 이 부분 정리하면 되니까 일 넣은 거, 이 넣은 거
삼, 오,
바로 없어지는 게 느낌이 왔죠?
오, 칠,
칠분의 일. 그럼 촥촥 없어지니까 끝에 건 어차피 영으로 갈 거야.
영,
일밖에 안 남아.
육, 일, A N.
자, 마플개념 삼 번.
음,
자연수 n에 대해서 x축 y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고 그랬네요. 그려봐야 된다 이 말이겠지? 자, x절편이 뭘까?
X 절편, Y 절편은
y절편이 뭘까? 자, 알면 좋습니다. a분의 x 더하기 b분의 y는 일 꼴이야.
어, 네,
그럼 x절편이라 하면 a입니다.
A,
y절편이라 하면 b가 된다는 거죠.
B,
그럼 이 녀석은 이엔 빼기 일분의 일 분의 x 더하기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 분의 y는 일이다 라고 바꿔서 생각하면 x절편, y절편이 바로 튀어나온다 이 말이 되겠죠.
X, Y,
자, x축, y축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어차피 n은 자연수란 말이야. 그럼 얘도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겠지? 그럼 양수, 양수란 뜻입니다. x절편, y절편이. 그래서 x축, y축, x절편에 대한 절대값이 조금 작으니까 이런 느낌이다라는 거죠. 그때 이거 넓이를 에이엔으로 하겠다. 그러면 x절편과 y절편을 곱한 다음 이만 나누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a의 n이란 이분의 일에 둘이 곱한 거.
이 엔 마이너스
아니, 마플 개념 익힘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연달아 튀어나오고 있네요.
어,
무한대로 간대. 아까 뭐드노?
사분의 일,
얘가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일로 수렴을 했었거든. 이분의 일에 이엔 빼기 일분의 일 빼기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 꼴이 됐으니까.
이분의
그쵸? 그래서 이놈이 일에 수렴했기 때문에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 수렴값이겠네.
일,